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사일 월요일입니다. 주말 사이에 지금 코로나 확진자들이 좀 많이 증가해서 칠백육십 명이 넘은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저희 센터에도 오늘 오전에 나오신 분들이 보니까 한 반 정도 줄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좀 많이 정말 심각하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고, 어, 예방을 하는 것만이 제일, 어, 우선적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운동을 평소에 많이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제 운동을 못 갔을 때 조금 답답함이 있으실 거고, 평소에 운동을 안 하시던 분들이라도 조금 내 몸의 면역력을 좀 키우기 위해서 온몸이 혈액순환이 조금 잘 될 수 있는 스트레칭 동작들을 몇 가지 준비를 해봤는데요. 어, 체온이 일 도만 올라가도 내 몸의 면역력은 다섯 배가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집에서 편하게 하실 수 있는 동작으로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너무 무리하거나, 음, 어렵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아주 가볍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앞, 어, 뒤에 동작 보시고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지금부터 체온, 면역력을 올려주고 혈액순환을 시켜줄 수 있는 운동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는 양쪽 어깨보다 조금 더 넓게 벌리시고요. 양손을 바닥에 자연스럽게 터치하고 올라옵니다. 유연성이 부족하신 분들께서는 꼭 손이 바닥에 닿지 않고 무릎, 종아리, 발목, 바닥 순으로 천천히 늘려나가시기 바랍니다. 손을 가볍게 밑으로 바닥을 눌러주고 올라오듯이 터치하고 올라옵니다. 다음 동작은 허리를 더 펴서 힙을 뒤쪽으로 쭉 밀어주는 동작입니다. 허리의 힘을 길러주기도 하고 다리 뒤쪽에 유연성을 길러줌으로 인해서 혈액순환이 안 되고 막혀있던 부분들을 스트레칭해주고 혈액순환이 잘 되도록 도와줍니다. 실행하고 나면 아마 다리가 가벼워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 동작은 바닥에 편안하게 누우셔서 양쪽 어깨를 바닥에 밀착하시고 팔을 크게 돌려 목과 어깨가 굳어있는 부분들을 풀어줍니다. 손등은 바닥에 닿은 상태에서 바닥을 밀어내듯이 멀리 뻗어주시면 됩니다. 양쪽 어깨와 날개뼈 부분이 시원하게 조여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양쪽 팔을 머리 위로 올려서 팔을 바닥에 밀착시키는 느낌으로 팔꿈치를 아래쪽으로 잡아당겼다가 다시 위로 밀어줍니다. 이때 어깨와 팔, 손등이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최대한 바닥 쪽으로 밀면서 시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 동작은 한쪽 발은 무릎을 세우고 한쪽 발은 무릎을 쭉 편 상태에서 발끝을 힘주어 펴고 위로 시원하게 차올립니다. 이때 허리는 바닥에 밀착하시고 복부를 꽉 조여서 동작을 실행합니다. 될 수 있으면 무릎을 펴고 올리시기 바랍니다. 복부 강화와 허벅지 앞쪽 근육을 튼튼하게 해주며 허벅지 뒤쪽에 근육을 종아리까지 스트레칭 해줄 수 있는 동작입니다. 이번 동작은 양쪽 팔을 옆으로 놓으시고 양쪽 무릎을 세워 가볍게 오른쪽 왼쪽으로 트위스트 해줍니다. 허리가 많이 뻣뻣하신 분들께서는 너무 가동 범위를 크게 움직이지 마시고 좁게 움직이는 상태에서 동작을 실행해 줍니다. 마지막 동작입니다. 한쪽 발을 쭉 뻗은 상태에서 발끝을 펴고 구십 도로 들었다가 반대쪽으로 넘겨서 발끝을 반대쪽 바닥까지 쭉 멀리 늘리고 터치하고 돌아옵니다. 들고 옆으로 쭉 넘겼다가 다시 제자리로 옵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허리가 많이 불편하신 분들께서는 너무 크게 움직이려고 하지 마시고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가볍게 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평소에 운동을 많이 안 하셨던 분들께서는 다리를 구십 도까지 올리는 동작 자체도 굉장히 힘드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 꼭 낮은 강도에서 반복하시기를 권합니다. 반대쪽 다리도 똑같이 시행합니다. 바닥에 내릴 때는 너무 쾅 닿지 않게 살짝 내려놓으면서 발끝을 가볍게 바닥에 터치합니다.
허리 부분과 힙 부분이 계속 트위스트로 움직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변비가 있으시거나 아니면 복부에 가스가 많이 차시는 분들에게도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동작입니다. 허리도 많이 부드러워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하루에 몰아서 하지 마시고 매일 조금씩 반복하세요. 동작이 이해가 되셨다면 처음부터 반복해 볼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